동남아시아의 작은 나라 캄보디아가 거대 군사 강국 태국의 상식 밖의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 말도 안 되는 충돌 뒤에는 전 세계를 경악시킨 검은 그림자, 스캠 산업이 숨겨져 있습니다. 수많은 한국인 피해자를 양산했던 그 악명 높은 범죄 소굴이 붕괴하며 캄보디아 경제가 파탄나자 정권은 이 분노를 외부로 돌리려 한 것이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등장합니다. 바로 Made in Korea의 비밀 병기 KGGB GPS 유도 폭탄. 태국군이 이 한국산 폭탄으로 캄보디아 내 범죄 거점을 정밀 타격하면서 전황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이 국제안보 위기의 한복판에 서고 우리의 국민들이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이 충격적인 진실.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파헤칩니다. 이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상식의 영역을 벗어났다. 동남아시아의 평화로운 국경이 순식간에 혼란에 휩싸였다. 군사적 약체로 평가받던 캄보디아가 강대국 태국을 상대로 무모한 도발을 감행했다. 처음 소식을 접했을 때 모두가 고개를 갸웃거렸다. 과연 무엇이 캄보디아를 이토록 대담하게 만들었을까? 국제사회는 숨죽이며 이 기이한 충돌을 지켜봤다. 태국군 관계자들의 표정에는 당혹감과 함께 짙은 불쾌감이 서려 있었다. 그들에게 캄보디아의 행동은 이해할 수 없는 도발 그 자체였다. 역사적으로 양국은 국경 문제로 잦은 마찰을 겪어왔다. 하지만 이번 사태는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양상이었다. 소규모 무력 충돌을 넘어선 분명한 침범 행위들이 포착되었다. 캄보디아군은 태국 접경 지역을 향해 거침없이 포격을 가했다. 수많은 민간인이 불안에 떨며 피난길에 올랐다. 도발의 강도는 점차 높아졌고 긴장감은 극에 달했다. 태국은 자국의 영토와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즉각적인 대응을 시작했다. 하지만 캄보디아의 도발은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과감하고 예측 불가능한 형태로 이어졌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전개였다. 캄보디아의 경제 상황은 이미 심각한 수준으로 알려져 있었다. 국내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던 나라였다. 그런 상황에서 군사적 충돌을 자처하는 것은 스스로를 더 큰 위기로 몰아넣는 행위였다. 합리적인 분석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었다. 도대체 어떤 이유로 이런 무모한 결정을 내린 것일까? 단순한 영토 분쟁으로만 치부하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들이 많았다. 숨겨진 의도가 있을 것이라는 의심이 피어올랐다. 태국 정보당국은 캄보디아 내부의 동향을 면밀히 주시했다. 그러나 뚜렷한 해답은 쉽게 보이지 않았다. 캄보디아 정권은 대외적으로 강경한 입장을 고수했다. 이들의 강경함은 내부에 축적된 불만을 외부로 돌리려는 시도로 해석될 여지도 있었다.
일부 전문가들은 캄보디아 정권의 불안정한 입지를 언급하기도 했다. 국민들의 시선을 외부로 돌려 정권에 대한 비판을 잠재우려는 의도일 수 있다는 추측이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강도가 분명했다. 점점 더 복잡하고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사건이었다. 이러한 상황은 주변국들에게도 큰 우려를 안겼다. 동남아시아의 안보 지형이 흔들릴 수도 있는 중대한 사안이었다. 특히 인접한 국가들은 사태의 추이를 예의주시했다. 베트남과 라오스 등은 조심스러운 입장을 표명했다. 필리핀과 인도네시아 역시 평화적인 해결을 촉구했다. 국제연합은 즉각적인 군사행동 중단을 요청했다. 하지만 캄보디아의 반응은 냉담했다. 그들은 국제사회의 권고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 오히려 도발의 수위를 더욱 높여갔다. 태국 국경을 넘어 침범하는 사례까지 발생했다. 국경 수비대 간의 직접적인 교전이 빈번하게 일어났다. 사상자 발생 소식은 국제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점점 더 심각해지는 상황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캄보디아의 이러한 행동은 자멸적인 선택으로 보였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흔들림 없는 결연함이 비쳤다. 마치 모든 것을 걸고 싸우겠다는 의지처럼 보였다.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무모하게 만드는가? 과연 그들의 도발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점점 더 의문은 깊어만 갔다. 태국군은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다. 자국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더 이상 위협받게 둘 수는 없었다. 군사적 대응 수위를 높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렸다. 양국 간의 전면전 가능성까지 제기되었다. 전 세계가 이 지역의 긴장 상태를 주시하며 숨을 죽였다. 이 모든 혼란 속에서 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었다. 정말 캄보디아가 독자적으로 이 모든 일을 감행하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다른 어떤 강력한 요인이 작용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이 상황은 분명 예사롭지 않았다. 아직 드러나지 않은 거대한 그림자가 이 분쟁을 조종하는 듯했다. 그 그림자의 정체를 우리는 반드시 밝혀내야만 했다. 이 충돌의 이면에는 복잡한 실타래가 얽혀있을 것이 분명했다. 국제적인 안보 위기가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캄보디아의 무모한 도발은 이제 시작에 불과한 것일지도 모른다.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진실이 수면 아래에서 꿈틀거리고 있었다. 사건의 전말을 추적하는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점점 더 미스터리한 양상으로 전개되는 이 상황의 끝은 어디일까? 이 모든 혼란의 배후에는 대체 무엇이 숨어 있는 것일까? 다가올 진실은 더욱 충격적일 것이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상황의 본질을 파고들어야만 한다.
이해할 수 없는 도발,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거대한 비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긴장은 고조되고 있었다. 이 지역의 평화는 위태로운 균형 속에 놓여 있었다. 우리는 이 상황의 핵심에 다가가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었다. 아직은 안개에 쌓인 진실을 향해 조심스럽게 발을 옮겼다. 이 모든 사건의 진짜 시작은 어디였을까? 그 의문을 풀기 위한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이 혼돈 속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 다음 장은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조금씩 풀어나갈 것이다. 지금까지의 상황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 더 깊은 곳에는 더 충격적인 진실이 자리하고 있었다. 캄보디아의 도발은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었다. 그 뒤에는 치밀하게 계산된 무언가가 존재했다. 우리의 시선은 이제 그 숨겨진 의도를 향하고 있었다. 무엇이 캄보디아를 이토록 궁지로 몰아넣었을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우리의 다음 목표였다. 이 지역의 미래는 이 숨겨진 진실에 달려 있었다. 우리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더욱 깊이 파고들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것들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른다. 진실은 언제나 불편하고 복잡한 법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다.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있는 진짜 이유를 찾아야만 했다. 그것이 바로 이 혼란의 본질을 이해하는 길이었다. 모두의 예상과 달리 이 전쟁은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니었다. 더 큰 그림의 한 조각에 불과했다. 우리는 그 그림의 전체를 그려나가야 했다. 점점 더 미궁으로 빠져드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진실을 향한 끈을 놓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적 충돌을 넘어선 이야기였다. 국제안보의 새로운 단면을 보여주는 서막이었다. 모든 시선은 이제 캄보디아를 향하고 있었다. 그들의 다음 행동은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그 뒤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우리는 그 해답을 찾아야만 했다. 이 충돌의 끝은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것은 결코 평범한 사건이 아니라는 점이었다. 계속해서 우리는 이 복잡한 퍼즐을 맞춰나갈 것이다. 이것이 바로 K-프라이드 채널이 추구하는 진실의 여정이다. 모두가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 충돌. 그 본질에 다가가는 첫걸음을 떼었다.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다. 이 모든 사건에 감춰진 속사정을 파헤칠 시간이다. 캄보디아의 도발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그 뒤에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숨어 있었다. 우리는 그 이유를 밝혀낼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혼란스러운 전장의 모습은 점차 우리를 더 깊은 의문 속으로 끌어당겼다. 캄보디아군의 공격 방식은 상식적인 교전 수칙을 벗어나는 듯했다. 그들은 단순히 국경을 넘어 태국의 군사시설을 노리는 것이 아니었다. 전략적 가치가 낮아 보이는 민간시설과 특정 경제구역에 대한 포격이 이어졌다. 피해는 점점 더 심각해졌고 국제사회의 비난 여론도 높아졌다. 하지만 캄보디아는 그 어떤 경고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 오히려 도발의 수위는 더욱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치달았다. 우리는 이들의 행동에서 일관된 군사적 목표를 찾기 어려웠다. 그것은 마치 정교하게 계획된 전쟁이라기보다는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절박함처럼 보였다. 정보 당국은 캄보디아 내부의 동향에 촉각을 곤두세웠다. 군사적 행동의 배경에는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강한 직감이 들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캄보디아의 심각한 경제 상황에 주목하게 되었다. 오랫동안 이어져 온 경기 침체와 만연한 부패는 이미 알려진 사실이었다. 하지만 최근 몇 달 동안 그 상황은 급격히 악화된 것으로 파악되었다. 곳곳에서 들려오는 민중의 불만은 정권을 뒤흔들 정도였다. 일부 보고서에는 주요 산업시설의 가동 중단 소식이 잇따랐다. 특히 불법적인 경로로 자금을 유치하던 특정 사업들의 붕괴 조짐이 보였다. 이러한 내부적 위기가 외부로 표출된 것일까 하는 의심이 피어났다. 정권이 자신들의 불안정한 위치를 감추기 위해 국민의 시선을 외부로 돌리는 시도. 이는 역사적으로도 흔히 있어왔던 정치적 행태였다. 그러나 이번 사태의 강도는 단순한 국면 전환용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컸다. 수많은 인명피해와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감수할 만큼의 위기였을까. 우리는 이 충돌 뒤에 감춰진 더 깊은 속셈을 파헤쳐야 했다. 점점 더 많은 정보가 캄보디아 내 특정 지역의 혼란에 집중되었다. 그곳은 국경 지역과 다소 떨어진 내륙이었고 군사적 요충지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곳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되기 시작했다. 정체불명의 인물들이 대규모로 이동하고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다. 동시에 인근 주민들의 증언에는 공포와 함께 불안감이 뒤섞여 있었다. 우리는 이 모든 상황을 연결지어 분석하기 시작했다. 표면적인 국경 분쟁 뒤에 감춰진 또 다른 전쟁의 그림자였다. 그것은 단순히 영토나 자원을 위한 싸움이 아니었다. 오히려 캄보디아 정권의 존속과 직결된 절박한 몸부림처럼 느껴졌다.
국제사회는 여전히 평화적인 해결을 촉구하며 사태를 주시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이 사태가 일반적인 외교로는 해결될 수 없음을 직감했다. 캄보디아의 도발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내부 요인과 얽혀 있었다. 그들의 눈빛에서 보였던 결연함은 단순한 애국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벼랑 끝에 몰린 자들의 마지막 발악과도 같았다. 우리는 이 충돌의 본질을 밝혀내기 위해 보다 심층적인 조사를 시작했다. 특히 태국 정보 당국과 협력하여 캄보디아 내부의 경제적, 사회적 변화를 면밀히 분석했다. 보고서에는 점차 섬뜩한 공통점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악명을 떨치던 불법 온라인 도박 및 투자 사기, 일명 스캠 산업이라 불리는 거대한 범죄 조직들의 활동이 위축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핵심 거점들이 놀랍게도 캄보디아 내부에 깊숙이 자리하고 있었다. 이 범죄 단지들이 캄보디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이었다. 겉으로는 관광이나 IT 산업으로 위장했지만 실상은 거대한 검은 돈의 흐름이었다. 캄보디아 정권의 일부 고위 인사들도 이 산업과 연루되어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다. 점점 더 충격적인 진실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었다. 캄보디아의 무모한 도발은 이 스캠 산업의 붕괴와 무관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붕괴가 초래한 경제 위기와 내부 불만을 외부로 돌리려는 시도였다. 하지만 그들의 계산은 어긋나기 시작했다. 예상치 못한 태국의 강력한 대응과 국제사회의 압박이 이어졌다. 정권은 더욱 궁지에 몰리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 우리는 이제 이 충돌의 진짜 원인에 한 발짝 더 다가섰다. 그러나 아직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진 것은 아니었다. 스캠 산업의 붕괴는 과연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을까? 아니면 어떤 외부적 요인에 의해 강제된 결과였을까? 이 모든 혼란의 배후에 숨겨진 또 다른 거대한 손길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들었다. 이 충돌은 더 이상 캄보디아와 태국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우리의 조사는 이제 국제적인 범죄 조직과 연관된 미스터리를 향하게 되었다. 점점 더 복잡하고 위험한 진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는 이 상황의 핵심에 다가가기 위해 더욱 깊이 파고들었다. 태국은 국경 지역에서 벌어진 전투 외에 또 다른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었다. 단순한 국경 방어를 넘어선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듯했다. 이것은 곧 다가올 거대한 반격의 서막이 될지도 몰랐다. 우리는 아직 알지 못하는 다음 전개의 촉각을 곤두세웠다. 숨겨진 진실은 더욱 거대한 파장을 몰고 올 것이 분명했다. 이 혼란의 끝은 어디일까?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조종하는 진정한 배후는 누구일까?
우리의 질문은 계속해서 깊어졌다. 점점 더 위험한 영역으로 발을 들여놓고 있었다. 다음 이야기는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더욱 구체적으로 풀어낼 것이다. 이 충돌의 배후에 숨겨진 거대한 손길에 대한 의심은 우리를 집요하게 파고들게 했다. 스캠 산업의 붕괴는 단순한 경제 위기가 아니라는 확신이 점차 강해졌다. 우리는 이 현상의 뿌리를 찾아 캄보디아 내부로 더 깊이 잠입했다. 태국 정보 당국과 협력하며 정보원들의 증언을 면밀히 분석했다. 이들은 극심한 감시 속에서도 위험을 무릅쓰고 진실을 전해왔다. 놀랍게도 캄보디아 내 스캠 범죄 단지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바이러스에 감염된 시스템처럼 서서히 마비되어가는 과정이었다. 해킹 공격과 자금 세탁 경로의 차단이 동시에 발생했다는 보고가 잇따랐다. 특정 서버들이 공격받아 데이터가 소실되고 조직 간 통신이 교란되었다. 수십 년간 구축된 복잡한 자금 흐름이 하루아침에 막히는 일도 벌어졌다. 이러한 공격의 배후에는 고도로 전문화된 기술과 막대한 자본력이 필요했다. 단순한 해커 집단의 소행이라고 보기에는 그 규모와 정교함이 상상을 초월했다. 우리는 이 사건의 윤곽이 드러날수록 숨통을 조이는 듯한 압박감을 느꼈다. 점점 더 많은 정보가 특정 세력에게 집중되기 시작했다. 그것은 바로 동남아시아에서 캄보디아 스캠 산업과 오랜 기간 경쟁 관계에 있던 또 다른 거대 범죄 조직이었다. 이들은 검은 태양이라는 암호명으로 불리며 암흑 세계의 그림자처럼 활동해왔다. 검은 태양은 스캠 산업의 이권을 장악하기 위해 오랜 시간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캄보디아 정권의 스캠 산업 연루 사실을 파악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캄보디아 정권이 태국과의 분쟁으로 시선을 돌리는 틈을 노렸다. 캄보디아 내부의 혼란을 이용하여 경쟁 조직을 완전히 와해시킬 계획이었다. 이 사실은 우리의 분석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다. 캄보디아의 무모한 도발은 검은 태양의 공작에 의해 가속화되었을 가능성이 컸다. 그들의 공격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 정권의 생존까지 위협하는 수준이었다. 캄보디아 정권은 내부 위기와 외부 공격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었다. 결국 국민의 시선을 외부로 돌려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닌 거대한 범죄 조직 간의 권력 투쟁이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고한 태국 국민들이 희생되고 있었다. 우리는 이 모든 진실이 밝혀지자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분노와 함께 이 거대한 음모에 대한 경외감마저 들었다. 검은 태양의 치밀함과 잔혹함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이었다. 그들의 목표는 캄보디아 스캠 산업의 붕괴를 넘어 이 지역 전체의 패권을 장악하는 것이었다.
이것은 국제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음을 직감했다. 태국군 수뇌부는 이 새로운 정보를 바탕으로 전략을 전면 수정했다. 더 이상 단순한 방어적 자세로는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캄보디아군의 공격에 대한 보복을 넘어 문제의 근원을 제거해야만 했다. 스캠 산업의 핵심 거점들을 정밀하게 타격하여 그들의 뿌리를 뽑아야 했다. 하지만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범죄 거점만을 정확히 공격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캄보디아군은 민간 시설을 방패 삼아 스캠 거점들을 숨기려는 움직임을 보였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기존의 재래식 무기만으로는 한계가 있음을 깨달았다. 보다 정교하고 파괴적인 동시에 오폭 위험이 적은 무기가 필요했다. 태국 군사기술연구원들은 밤낮으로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했다. 국제적인 협력 네트워크를 가동하여 최첨단 무기 기술을 검토했다. 다양한 옵션들을 분석하고 시뮬레이션하며 최적의 대안을 찾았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다. 우리는 한반도에서 개발된 혁신적인 정밀 유도 폭탄에 주목했다. 이 폭탄은 GPS를 기반으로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복잡한 전장 상황에서도 오차 범위를 극도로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다. 특히 캄보디아 내부에 깊숙이 자리한 스캠 범죄 단지들을 공략하는 데 최적이었다. 우리 태국군은 이 무기 체계를 도입하기 위한 준비에 착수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도입을 넘어선 전략적 동반자 관계의 시작이었다. 한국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우리는 이 무기를 전장에 투입할 계획을 세웠다. 물론 이 결정은 국제사회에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었다. 하지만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캄보디아 정권은 여전히 검은 태양의 의도에 휘둘려 무모한 도발을 이어갔다. 그들은 자신들의 심각한 오판을 깨닫지 못하는 듯했다. 우리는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을 맞추었다. 남은 것은 오직 결단을 내리고 실행하는 것뿐이었다. 다가올 전투는 단순한 국경 분쟁의 양상을 넘어설 것이다. 그것은 국제범죄 조직에 대한 정의의 심판이 될 것이다. 우리의 손에 들린 무기는 단순한 파괴의 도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혼란을 종식시키고 질서를 회복하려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었다. 이제 캄보디아 사태의 진짜 배후와 그 해결책이 명확해졌다. 다음 단계는 이 모든 것을 끝낼 최후의 공격이 될 것이다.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전쟁 방식을 목도하게 될 것이다. 다가올 격변의 시대를 차분히 준비했다. 우리의 결단은 굳건했다. 모든 퍼즐 조각은 제자리를 찾았다. 다가올 격변의 시대를 차분히 준비했다. 전투의 성격은 이미 달라져 있었다. 단순한 국경 분쟁을 넘어선 정의의 심판이었다.
태국군 수뇌부는 마지막 작전 계획을 확정했다. 오랜 시간 심혈을 기울여 완성된 작전이었다. 한국과의 긴밀한 협력은 그 핵심이었다. 혁신적인 정밀 유도 폭탄의 도입이 결정적이었다. 그것은 혼란을 종식시킬 강한 의지의 표현이었다. 작전명은 검은 그림자로 명명되었다. 캄보디아 내 스캠 범죄 단지들을 정밀 타격하는 것이 목표였다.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였다. 수많은 정보원들의 증언과 위성 정보가 통합되었다. 범죄 거점들의 정확한 위치가 파악되었다. 특히 민간 시설과 은밀히 결합된 곳들이 정밀 분석되었다. 우리는 목표물 목록을 신중하게 검토했다. 실수를 용납할 수 없는 작전이었다. 공격 개시 D-Day가 밝아왔다. 모든 준비가 완료된 순간이었다. 전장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수송기가 이륙하며 밤하늘을 갈랐다. 장거리 정찰 드론들이 이미 선행하여 정보를 전송했다. 폭탄 투하 지점까지의 모든 경로가 실시간으로 감시되었다. 한국에서 도입된 KGGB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했다. 조종석의 디스플레이에는 목표물이 선명하게 포착되었다. 정밀 유도 폭탄들은 조용히 분리되어 낙하했다. 하늘을 가로지르는 무음의 그림자 같았다. GPS 신호를 따라 오차 없이 목표를 향해 나아갔다. 우리가 목격한 것은 충격적인 정확성이었다. 첫 번째 폭탄은 거대한 데이터 서버실을 강타했다. 강력한 폭발음과 함께 건물 전체가 흔들렸다. 연쇄적으로 이어지는 폭탄들은 스캠 단지들을 무너뜨렸다. 복잡한 자금 세탁 시설들이 차례로 파괴되었다. 훈련소와 감금 시설들도 예외는 아니었다. 모든 공격은 오직 범죄 거점만을 겨냥했다. 캄보디아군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대공방어망은 무력하게 뚫렸다. 그들은 무엇이 자신들을 공격하는지조차 파악하지 못했다. 폭발은 정확했으며 피해는 제한적이었다. 민간인 거주 지역은 온전히 보존되었다. 그들의 방패막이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검은 태양의 지하 네트워크는 혼란에 빠졌다. 통신망이 두절되고 명령 체계가 붕괴되었다. 수십 년간 구축된 범죄 시스템이 한순간에 마비되었다. 캄보디아 정권은 충격에 휩싸였다. 자신들이 믿었던 스캠 산업의 핵심이 흔들렸다. 오직 외부로 시선을 돌리려 했던 그들의 계획은 좌절되었다. 폭발의 연기가 걷히자 드러난 것은 참혹한 현실이었다.
스캠 산업의 심장부는 완전히 파괴되었다. 수많은 범죄 연루자들이 체포되거나 도주했다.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검은 돈의 흐름이 끊겼다. 우리는 작전의 성공을 확신했다. 캄보디아 사태의 진짜 배후에 대한 심판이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었다. 검은 태양이라는 거대한 조직은 여전히 존재했다. 그들의 영향력은 동남아시아 전역에 미쳐 있었다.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전쟁 방식을 목도했다. 첨단 기술이 국제범죄 조직에 대항하는 시대였다. 태국군은 이 작전을 통해 국제안보의 새로운 주역이 되었다. 한국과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는 더욱 공고해졌다. 우리의 행동은 국제사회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다. 정의를 실현하려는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었다. 혼란을 종식시키고 질서를 회복하려는 과정은 계속될 것이다. 다가올 미래는 여전히 예측 불가능했다. 하지만 우리는 더 큰 위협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그날까지 우리의 경계는 늦춰지지 않을 것이다. 새로운 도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오늘 우리는 캄보디아의 무모한 도발과 그 이면에 숨겨진 스캠 산업의 추악한 민낯을 마주했습니다. 수많은 한국인 피해자를 양산했던 이 범죄의 뿌리가 캄보디아 정권의 내부 문제를 덮기 위한 외부 도발로 이어졌다는 사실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서도 빛난 것은 바로 우리의 기술 KGGB GPS 유도폭탄이었습니다. 태국군이 한국산 KGGB로 스캠 거점을 정밀 타격하며 정의를 구현하고 국제안보에 기여하는 모습은 K-방산의 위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이 단순히 무기를 넘어 국익과 국제 질서 수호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지금, 과연 이 분쟁은 어떤 결말을 맞이할 것이며 KGGB의 활약은 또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심층적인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